샬롬. 주님께서 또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승리해 봅시다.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할 것입니다. 시편 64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축복의 사람, 승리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압살롬과 그리고 자기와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그 아히도벨을 비롯한 여러 신하들의 어떤 배신, 전쟁, 그들로 말미암아 죽음의 목전까지 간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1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아멘. 신앙이 다윗이 있지만은요, 그러나 신앙이 있다고 해서 어려운 일 당하면은 근심이 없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있습니다. 우리 삶을 살다 어려운 일 당하잖아요. 그렇죠? 앞이 깜깜한 일 당하면은 근심이 생깁니다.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때 중요한 게 하나님이요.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기도하는 거죠. 그렇죠? 원수의 두려움에서 제가 원수 때문에 두려워 죽겠습니다. 제가 잠이 안 옵니다. 두려워서. 주님, 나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십시오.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하나님께서 저 압살롬과 저 악한 자들의 저들의 계략과 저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그 음모 속에서 도와주셔야지만이 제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숨겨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께 울부짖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삶에 어려운 일 당하잖아요. 그렇죠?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원합니다. 내 지혜를 의지하지 맙시다. 사람 의지하지 맙시다. 사람 보십시오. 다윗의 처음에는 그렇게나 오른팔이었고 든든한 지혜의 모사꾼이었지만은요, 순간 배신합니다. 의지할 게 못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길 원합니다. 3절 보십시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배신의 말로 다윗을 비난하면서 다윗을 공격하는 거죠. 사랑하고 함께 전쟁에서 생사호락을 함께한 믿음의 용사들이었는데, 책사였는데, 그런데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그들이 다윗을 비난하고 계략을 꾸밀 때 그 말들은요, 다윗에게는요 비수입니다. 마음을 막 찌르고 베는 것과 같은 고통이었던 거죠. 독한 말입니다. 이렇게 말이라는 게요, 칼보다 더 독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로 인한 상처를 받을 때가 많지요. 이렇게나 말을 우리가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4절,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다. 말이라는 게 그래요. 숨은 곳에서 자기들끼리 숨은 곳에서 말을 만듭니다. 그 사람을 모함합니다. 이 말이 돌고 돌아서 다윗에게 왔을 때 다윗의 가슴은 찢어지는 거죠. 그렇죠? 쏘고 있는 겁니다. 갑자기 쏘고, 말이라는 게 그래요. 갑자기 훅 내뱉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 말이 듣는 사람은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 말을 해놓고 자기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지금 무슨 말하는지 모르고 있거든요. 이렇게나 말이라는 게 이렇게나 무서운 것입니다.
5절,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이렇게 악한 목적으로 다윗의 그 신하들이 아히도벨을 중심으로 해서 모여서 계획을 짭니다. 반란을 모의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은 다윗을 죽일까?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에 서서 결국에는 모략을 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결국 다윗이 도망을 가죠. 크게 패하고 도망을 갑니다. 이때 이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책략하기를 다윗과 압살롬이 완전히 원수를 만듭니다. 그래서 압살롬에게 다윗의 후궁들과 잠자리를 하라고, 어머니와 같은 존재들을 범하라는 거죠. 그렇죠? 철천지 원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건너지 못할 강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하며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지금 도망가고 있는 다윗을 쫓아가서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 책략이에요. 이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제 두려움, 원수의 두려움을 들으셔서 주여 저들의 책략을 엎어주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그들이 놓은 올무, 그들이 모여서 만든 이 책략 계략들을 하나님께서 엎어주시옵소서. 결국 다윗은 후새라는 이런 또 계략가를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압살롬이 자기와 늘 함께하며 도와주었던 아히도벨의 그 계략을 듣는 게 아니라 후새의 계략을 듣도록 합니다. 후새야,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후새는 말합니다. 지금 쫓아가지 마십시오. 다윗의 주변에는 전쟁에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쫓아갔다가는 도로 당할 수 있습니다. 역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좀 기다리십시오. 좀 기다렸다가 압살롬 당신께서 큰 군사를 이끌고 쫓아가서 한 방에 무너뜨리십시오. 결국에는요, 이 계략을 압살롬이 듣고는 아히도벨의 그 중요한 계략, 사실 그때 바로 쫓아갔으면요, 다윗은 모든 기진맥진했습니다. 모든 군사들이. 그래서 압살롬에게 죽을 것입니다. 대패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이 후새의 계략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서 좀 더 먼 곳에 가서 쉬면서 전력을 다시 한번 추스리고 힘을 모아서 힘을 또 쉬면서 보강해서 압살롬과의 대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이 후새가 벌어준 거죠. 결국에는 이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책략을 선택한 게 아니라 후새의 계략을 선택했고요. 후새는 빨리 사람을 보내서 다윗에게 피신하고 어떻게 압살롬과 싸울 것을 준비시킵니다. 결국 그래서 다윗이 이기는 거죠. 아히도벨은 자기의 계략이 선택되지 않은 것을 보고는 목매달아 죽습니다. 그래서 6절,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독과 마음이 깊도다. 참 아히도벨과 그 압살롬 그 무리들이 모여서 계략을 짜고 하지만 죄악을 짓고 있거든요. 죄악을 꾸민다고 생각 안 해요. 자기네들은 지금 계략을 꾸미고 지혜롭게 뭔가를 꾸미고 있다라고 자신들을 자화자찬하는 거죠. 이렇게나 말이라는 것, 이 악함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7절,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하나님께서요, 아무리 좋은 계략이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압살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엎어버리시면은 그 계략들이 다 무방비가 됩니다. 풍비박산이 납니다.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압살롬의 눈을 어둡게 했지요. 결국에는 다윗이 힘을 추스리는 가운데 속에서 전면전 붙었을 때 압살롬은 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8절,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아멘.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위대, 하나님이 모든 전쟁의 신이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뒤집어 엎으시고 역정케 하시고 주관하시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좋은 군사와 좋은 계략과 좋은 능력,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요, 하나님이 엎으시면 끝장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우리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의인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피합니다. 늘 마음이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히도벨과 압살롬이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악을 행하면서도요, 자기네들이 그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자기네들이 계략을 행하고 좋은 지혜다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아닙니다. 큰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뒤집어 엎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마음이 정직하게 살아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이라는 게 참 사람을 아프게 합니다. 천리길 얼마나 넘어서 넘어서 와서 얼마나 빨리 우리들의 마음을 후비고 아프게 하는지요. 사람들이 또 서로 같이 계략을 꾸며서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 말의 고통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윗을 승리케 했듯이 우리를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